잘 챙겨야 돼. 잃어버리면 안 돼. 응, 안 돼. 꼭 잡아야 돼. 머리는 엄마가 이따 다시 묶어줄게.
<laughs>
안 보여요.
이게 카메라예요.
아가.
방명록.
이거 터치하면은 나는 검은색.
상유유정.
상유, 민정. 어디 가니? <laughs>
아빠의 홍보에 관심 없는 그녀. <laughs> 아빠 안녕. <laughs> 이거 봐봐. 우와. 유정이 어디 가요? 우와. 유정 여기 어디야? 우와. 이야, 여기 어디야? 교도소. 유정이 잘못하면 안 되지. 여기 경찰 아저씨가 삐뽀삐뽀 잡아가지고 여기 봐봐. 유정아, 여기 경찰 아저씨. 누구야? 아저씨. 오? 아빠?
유정이 면회 왔어? 면회 왔어? <laughs>
잘해. <laughs>
근데 내가 잘해가 아니야. 너가 갇혀 있는 거일 수도 있어.
왜 죄명이 딱 둘 거야? 이거 누구 하나의 죄가 아니야.
엄마 말을 안 들은 죄.
피고. <laughs> 피고.
뭘 펴? 그러니까 뭘 피냐고.
진짜.
<laughs>
아, 왜 저래. 뭐야?
실제 사건 현장 브리핑처럼.
돈 있어 혹시?
없지. 내 돈은 항상 너한테 있잖아.
<laughs> 혹시 돈 좀 있어? <laughs>
내 돈은 항상 너한테 가잖아. 아니 진짜 실제 사건 현장처럼
오. 누구야?
여기 증거도 띄워놨어.
언니야? 언니였구나. 저 마네킹 보고 언니.
언니야? 유정아, 저 서 있는 사람 누구야?
누구야? 아니에요.
모르겠어. 빨간색. 색칠해봐, 유정이 색칠.
우와, 유정아 이거 봐봐. 와, 예뻐지네. 유정이도 해봐. 여기 만져봐봐. 뭐 좋아? <laughs> 손 이러고 있는 거 봐. 무서워. 무서워해. 유정아 무서워해. 무서워. 무서워.
무서워?
무서워. <laughs> 모양이 이래서 무섭나 봐.
그럼 뒤로 가게 할까?
홈으로 가서 뭐
다 무서운데?
더 얘는 좀, 얘는 좋아요?
<laughs> 이거 어때? 지금 싫어 그냥 뭔가 다.
다.
어쩌다가 저기 솔로몬 파크에서 은행동까지 가게 됐는지.
이렇게 우린 갑자기 나의 최애 떡볶이집으로 <laughs> 싱글벙글로.
싱글벙글.
어떻게 포장하지, 상이야?
뭐?
이거 진짜 맛있어. 5,000원짜리 네. 5,000원짜리 매운 거 보통이요? 저희 매운 걸로 5,000원어치 주세요. 네.
인사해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
역시 유정이는 오늘도 얘 맨날 얘랑 다니면 뭐 하나씩 얻어먹는 거 알지?
확실히 우리가 세종에 있을 때는 세종에 애기들이 너무 많으니까 솔직히 막 관심을 받긴 받는데 좀 덜해.
맞아.
근데 최애는 어딘지 알아?
진천이 짱이야.
진천이야.
진짜 가면 얘 거의.
길 다 비켜요. <laughs> 우리 이제 이거 떡볶이도 포장했으니까 애기 혹시 좀 위험할 수도 있지만 도전 아닌 도전 애견 카페 한번 가보기로.
<laughs> 우리 며칠 전 계속 유정이가 너무 좋아해서 강아지를 키우고는 싶은데
그니까 며칠 전에 처제가 강아지 데리고 왔잖아.
라떼 지금 아무것도 안 들려. <laughs> 그녀에게.
유정이 라떼 알지?
떼떼 몰라 지금.
몰라 지금. 떼떼 잘 지내?
떼떼 떼떼야.
한번 해. 여기 보고. 이제 그만.
바빠 지금 유정이. 대전에서 계속 섰잖아. 그러니까 여기 호떡집이 사람이 진짜 많아.
무서웠다? 근데 다른 데도 다 분식집이긴 한데 사람 다 많아.
그치, 여기 요즘 다 유튜브 때문이야. 다 유튜브 때문에.
아, 그래?
봐봐, 저기도 쯔양이 왔다 간 데고 전집이고.
아. 와, 진짜 여기 은행동 돌으라고 진짜 1시간을 돌았다. 진짜 차 많다.
근데 결국 만차여서 못 대고 옆에 그냥 사설 주차장 와서.
아, 만차 주차장만 두 곳. 아,
오늘 뭐야? 뭐 해? 나만 몰라?
진짜. 야, 진짜 무슨 일이야.
와! 와! 와!
강아지 천국이다, 강아지 천국.
처음에만 냄새 맡고 좀 금방 친해질 거야. 이름이 쿠키래요.
유정 이름이 쿠키래, 쿠키.
쿠키 안녕.
안녕, 쿠키 안녕.
네, 처음에 긴장하고 있으니까 눈으로만 봐주세요. 쿠키.
안녕.
안녕. 좋아한다.
그치?
아,
이럴 줄 알았어.
유정아, 까까 타임이야?
또 줘. 자, 여기 많이 먹어. <laughs>
유정아, 까까 해야지, 까까.
테리야.
그래도 유정이가 좋아하니까 1시간 반 투자해서 온 의미가 있다.
안녕. 다른 데는 다 자기 강아지를 데리고 오는 데잖아. 근데 여기는 일단 기본 있는 강아지들이 있어서 유정이 또 쟤한테 꿈인가 꿈인가?
꿈이? 꿈이 왔지? 나 진짜 안 보여. 알지? 돌고래 돌고래. 너 잘 거야? 잘 거지?